더는 힘에 사로잡히지 않을 거야. 제어해 보이겠어.
전 미래를 믿어요.
난 알고 싶어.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 있을 순 없어.
당신은 저와의 듀얼에서 패배를 맞이하게 됩니다. 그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. 듀얼.
듀얼! 간다. 내 차례야. 해서 마법 카드 발동! 해서 마법 카드 발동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카드를 엎어놓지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제 차례예요. 드로우하겠어요. 이 카드. 몬스터를 특수 소환.
알고 있었어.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카드 발동!
제 차례는 끝났어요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 간다. 이걸로 공격하지. 몬스터 효과 발동!
보여드리죠. 몬스터 저는 몬스터를 특수 보여드리죠.
이 정도쯤.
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
몬스터 효과 발동! 난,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제 차례예요. 드로우하겠어요. 보여드리죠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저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.
제 battle phase예요. 자, 공격합니다.
이 순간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카드 발동.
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
아직이야. 몬스터 효과 발동. 간다. 몬스터를 특수 소환.
수중의 폐쇄, 속공 마법 발동. 저는 몬스터를 갑니다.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.
이 정도쯤.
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저는 뭐 제 차례는 끝났어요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. 이래선 동료들의 마음에 보답할 수 없어.
제가 이겼어요. 당신과 다시 싸울 날이 기다려지는군요.
더는 힘에, 더는 힘에,
얘 내.
더 이상 저주받은 듀얼.
자, 듀얼!
간다. 내 차례야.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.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. 몬스터를 융합 소환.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놓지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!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그럼 내 차례다. 드로우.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. 몬스터를 일반 소 간다. 비켜줄래? 몬, 몬스터 효과 발동! 비켜줄래? 몬스터로 다이렉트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멀었어. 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부탁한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간다!
몬스터로 공격하겠어.
올 줄 알았지. 엎어둔 카드 오픈!
네가 이겼어.
나도 바람이 되어보겠어.
간다!
더는 힘에
간다!
더는 힘에 사... 더 이상 저주받은 힘은 필요 없어.
네가 구사할 수 듀얼!
듀얼!
간다! 내 차례야! 이게 내 비장. 자, 수중의 패서 석공 마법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내 차례야. 해서 마법 카드 발동!
이미 짐작하고 있었어. 몬스터 효과 발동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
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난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몬스터를 엎어놓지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배틀! 비켜줄래? 공격! 몬스터 효과 발동!
그거야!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
이 정도라면 난 차례를 종료하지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옛 배틀! 가라! 블랙 매지션! 블랙 매직!
올 줄 알았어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카드 발동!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배틀! 이걸로 공격해. 다이렉터! 이걸로 공격해. 다이렉터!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.
지지 않아. 내 차례다!
자, 이제 당신 차례야.
난 내 카드를 믿는다. 드로우! 마법 발동! 빛의 봉인검! 배틀! 차례를 넘기겠어.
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. 내 드로우! 카피 플랜트를 소환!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. 밝은 빛의 길이 되라. 싱크로 소환! 비상환!
스타더스트 드래곤! 유성, 네 힘이 있으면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. 간다. 배틀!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.
난 결코 질 수 없어.
자, 이제 당신 차례야.
내 차례야. 난 내 카드를 믿는다. 드로우! 지금이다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이게 내 비... 배틀! 자, 간다! 몬스터를 공격하겠어! 몬스터 효과 발동!
이야, 공포에서 벗어나야만 해.
차례를 넘기겠어.
드로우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자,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종료한다.
난 결코 질 수 없어!
하지만 이대로
내, 난 내 카드를 믿는다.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! 차례를 넘기겠어.
이제 내 차례야. 드로우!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차례를 종료한다.
난 지지 않아.
하지만 이대로는
내 차례다! 난 내 카드를 믿는다. 차례를 넘기겠어.
이제 내 차례야. 드로우. 간다. 배틀! 이걸로 공격하지. 몬스터 효과 발동! 이겼다. 다이렉트 어택!
적의 공격을 받는 순간 리본은 자폭한다.
차례를 종료한다.
네, 난 결코 질 수 없어.
하지만 이대로는
내 차례. 난 내 카드를 믿는다. 드로 카드를 엎어두겠어. 차례를 넘기겠어.
공포에서 벗어나야만 해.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지. 배틀! 이겼다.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!
네가 이겼어.
지금의 나에겐 동료들이 있어. 동료들의 믿음에 꼭 보답하고 말 거야.